안녕하세요. 울림이 되는 영어 에코 잉글리시입니다. 어, 지난 한 주간도 잘 계셨나요? 자, 오늘은 많은 한국인들이 동사 시제 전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혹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영어에서는 시제가 정말 중요해요. 어, 그 시간, 언제, when을 나타내는 시제만 열두 가지가 있죠. 자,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현재 진행형은 그 열두 가지 시제 중에 only a small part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레슨 통해서 어, 언제 이 시제를 써야 되는지 다시 한번 명확하고 꼼꼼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십 분가량 저와 함께 정신줄 단단히 잡으시고 함께 해주세요. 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네, 저희 이제 어, 어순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현재 진행형의 쓰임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는, 네, 지금 이 순간, 네, 일어나고 있는 일을 표현할 때 쓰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거 어, 단순 현재냐 현재 진행형이냐 구분할 때는 보통 문장 안에 시간을 나타내주는 시간 부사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이고 있는 것들은 뭐 now라는 표현이 있고요. 아니면 지금 당장 right now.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이라는 표현이죠. At the moment라는 표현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외에도 이제 현재 진행형이 쓰여지고 있는 것은요, 여러분, 미래, 특히 단기의 미래의 일을 표현할 때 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밤, tonight, 뭐 this weekend, 이번 주말, 아니면 다음 주, next week 등이 있죠. 네, 그래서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진행형과 단순 현재의 어, 차이점은 어, 좀 반복적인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상세한 예문을 가지고 어, 다른 lecture를 어, 진행하는 게 조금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당장, 지금 당장 네, 현재 진행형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두 개, 네, 요 시제에만 오늘은 집중을 하시는 걸로 할게요. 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현재 진행형 이제 의문문부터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의문문 하는 어순, 어휘의 순서, 말의 순서 먼저 지나갑니다. 자, 의문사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우리의 의문사. 누구와 무엇을 어떻게 왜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영어로 보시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요. Who, what, where, when, why, which, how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조동사가 가는데요, 여러분. 자, 저희는 조동사, 이번에는 비동사를 쓸 거예요. Am, 그리고 주어 가죠. I. 자, am하고 I는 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껏 동사 원형을 썼다고 하면은 이번 현재 진행형에서는 여러분 동사에 플러스 ing 넣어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가고 물음표 가죠. 자, am하고 I가 이렇게 세트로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다른 동사, 조동사 있죠? 네, are 들어가요. are과 짝꿍은 여러분 여기 보시는 you, we, they. So, 요렇게 또 한 세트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am, are 비동사 있었으면 네, is가요. is에는 짝꿍 he, she, it이 있죠. 네, he, she, it. 자, 여러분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세트들 꼭 외워주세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거 없이는 우리 현재 진행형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외워주세요. 자, M, I, R, U, we, they, is, he, she, it. 네, 자, 요 세트 꼭 외워주시고, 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진행형, 자, 질문 만들어 볼까요? 자, 아침 먹고 있니? 너 아침 먹고 있니? 라고 물어봐요. 너는 아침을 breakfast 먹고 있니? 네, are you eating breakfast? 자, 그러면 답은 예 아니면 아니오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끝 음절 살짝 올려줄게요. 네, 이거 기억나시죠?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Are you eating breakfast? 자, 그러면 대답은 주어로 시작을 하는 거, 네, 알고 있어요. 자, 너니까 너는 아침 먹고 있니? 나, 나는 아침을 먹고 있다. 네, yes, I. 자, I의 비동사 여러분 짝꿍 아까 뭐라고 했었죠? 네, am이에요. 자, no로 받아볼게요. 자, no, I am not. 자, I am을 축약형으로 하면은 I'm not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다시 물어봅니다. Are you eating breakfast? Yes, I am. No, I'm not. 네, 자, 그러면 자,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네, 그녀는 아침을 먹고 있니? 네, breakfast 똑같이 가고 is eating. Is she eating breakfast? Is she eating breakfast? 조금 또 톤 올라가죠. 그러면 대답은 똑같아요. 자, 똑같이 주어 봤죠? Yes, she is.
아니면 No, she isn't 로 대답 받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해봅니다. Are you eating breakfast? Yes, I am. No, I'm not. Is she eating breakfast? Yes, she is. No, she isn't. 자, 그러면 다음 화면에서는 이제 의문사 가지고 어, 현재 진행형 질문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요 질문 한번 대답해 볼까요? What are you doing at the moment? 자, 의문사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톤이 살짝 내려가요. What are you doing at the moment? 자, 그러면 대답은 뭐 난 지금 숙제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해볼게요. 자, 주어로 대답을 받아요. 그쵸? 그러니까 너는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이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I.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조동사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조동사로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I의 조동사 짝꿍, 비동사 짝꿍, 네, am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doing 그대로 받을게요. Doing homework. 네, 숙제 homework 들어가고 요 뒤에는 뭐 at the moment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네, 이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자, 요렇게 넣을게요. What are you doing at the moment? I'm doing my homework at the moment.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질문 볼게요. Who is he talking to right now? 네, 요것도 손, 톤 살짝 내려가죠. 걔 지금 누구랑 이야기하고 있어? 자, 했어요. 자, 똑같이 주어로 받아요. He. 자, 요 비동사 똑같이 가죠. 똑같이 일로 내려와요. He is talking to. 이제 누군지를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He is talking to Sam. 하고 right now는 여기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이건 옵션이에요. 자, 다시 해볼게요. Who is he talking to right now? He is talking to Sam. He is talking to Sam right now. 네, 그 다음 질문 갈게요. Where are you going next week? 자, 이제는 단기간의 미래의 계획을 물어보는 거죠. Where are you going next week? 자, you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I로 받을 거예요. 나는. 자, 비동사 같죠? 그렇지만 you are. 그러니까 I의 비동사 짝꿍은 네, 이제 am으로 바뀌어요. I am going. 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I am going to my mom's house 하고 next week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ere are you going next week? I am going to my mom's house. I am going to my mom's house next week. 네, 어, 보셨죠? 어, 그러면 여기까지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오늘 우리 어순 다시 한번 기억해 줍니다. 어순 중에서는 의문사 있었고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우리의 의문사. 그 다음에 비동사 있었어요. 단순 현재니까 비동사의 현재인 am, are, is만 기억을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주어 가고 이번에는 이제 동사 플러스 ing가 핵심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들어가고, 자, 의문사로 시작할 때는 톤이 살짝 내려가고 의문사 없이 비동사로 시작하는 질문은 살짝 톤 올라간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그 다음은 이제 현재 진행형과 단순 현재 구분하기가 나옵니다. 네. 현재 진행형만 딱 레슨을 했을 때, 그리고 단순 현재 레슨만 딱 했을 때는 수강생분들이 다 질문도 잘 하시고 답변도 잘 하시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요 두 개가 섞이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멘붕 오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이제 요 배운 것들을 다시 복습할 겸, 네, 섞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 거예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 자, 이거는 제가 동사 시제에 대해서 teaching을 할 때 강조하는 number one 룰입니다. 동, 질문의 동사 시제와 답변의 동사 시제를 일치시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질문에 am이라는 조동사, 비동사로 질문이 들어갔으면 답변은 do로 받지 않아요. 어, 맞, 똑같아요. 지난번에 저희 현재 현재 시제 했을 때, 단순 현재 했을 때 답변이 do로 있으면 질, 어, 어, 저기 질문에 do가 있으면, 죄송해요. 어, 답변에는 am으로 받지 않는다. 내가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요 룰들만 기억을 해 주시고요. 물론 말 알고 있는 것과 말로 이렇게 내뱉는 것이 이렇게 쉽게 일치는 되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의식적으로 조금 그거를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말에 보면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했어요. 영어로 말하자면 old habits die hard라는 말이 있어요. 네, old habits Die hard. 네, 오래된 습관은 정말 쉽게 쉽사리 죽지 않아요. 네, die hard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까지 이렇게 잘못된 영어 표현들, 입에 붙어버린 표현들을 하루아침에 어, 빼내기는 참 힘들어요, 여러분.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 주 이 회, 네, 하루에 한 시간씩 했을 때 그래도 평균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물론 더 빨리 걸리신, 더 빨리, 빠른 시간 안에 해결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 뭐 육 개월 더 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평균적인 수치는 육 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눈으로 보고 그냥 쓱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꾸 반복적으로 소리내서 읽고 쓰고 하는 연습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영어가 늘 수 있고요. 그래야지 남의 귀에 울림이 되는 영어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 EchoEnglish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코멘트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 유튜브 EchoEnglish 들어오셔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설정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분들 몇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광고도 많이 안 하고, 아, 광고를 일절 하지 않고 이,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복습에, 복습의 시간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today, and I hope you guys enjoy your week. Bye now.